안녕하세요. 곽복선 교수입니다. 오늘은 원포인트 중국 역사, 숨겨진 진주 왕맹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왕맹, 조금 낯선 이름이시죠? 왕맹은 한국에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중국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재상으로 손꼽히는 사람입니다. 실제로 중국 역사가인 버양은 제갈량 이후에 왕맹이 있었고 왕안석 이전에 왕맹이 있었다라고 평가할 정도로, 즉 버양이 볼 때에 중국의 3대 명재상 그러면 제갈량, 왕맹, 왕안석을 꼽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정도로 왕맹은 상당히 유능한 사람이고 실제로 위진 남북조 시대 때 양자강 이북의 그 혼란한 국면을 전부 정리하고 북부를 통일했던 유명한 재상입니다. 그 당시에 임금이 바로 부견인데요. 제가 이 시간에 비수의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유명한 임금이 바로 부견입니다. 그래서 부견을 도와서 북부를 통일했던 사람이 바로 왕맹입니다. 왕맹은 사실은 서진이 무너지고 북부가 혼란한 시대에 태어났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유리걸식하면서 너무너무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실은 속세를 등지고 유명한 서안에 있는 화산에 들어가서 은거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학문적인 업적과 그 당시에 그가 도를 닦고 있다는 게 점차 소문이 퍼지면서 그 당시 북벌을 단행했던 동진의 환온한테까지도 불려갔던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부견이 정권을 잡고 나서 왕맹을 산에서 불러내립니다. 둘이 이야기를 해보니까 마치 오랫동안 사귀었던 친구처럼 이야기가 너무 잘 통했습니다. 부견은 비록 이민족인 저족의 사람이었지만 그는 어려서부터 한족의 문화를 숭상했기 때문에 유학에 대한 공부가 굉장히 깊었고 본인 역시 군사 전략가였기 때문에 왕맹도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유학과 또 군사 전략에 대한 공부를 많이 했던 사람이라 너무 이야기가 잘 통했던 것이죠. 그래서 왕맹이 부견에게 이제 충성을 다하게 되는데요. 왕맹은 몇 가지로 특징을 잡을 수 있는데요. 첫째는 이 사람의 철학입니다. 법 앞에는 전부 평등해야 된다. 어떻게 보면 현대적인 사고인데요. 또 어떻게 보면 법가적인 사고죠. 그가 행한 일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중앙정권에서 가장 발호하고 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부견과 같이 황족들이었습니다. 부견이 이제 황제고 그 저족들이나 한족들 또 고귀한 신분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발호를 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부견의 어머니인 강태후의 동생이었습니다. 강덕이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이 사람은 완전히 아나무인이었습니다. 황제도 뭐 눈에 차지 않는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니 뭐 일반 백성을 지멋대로 막 죽이고 여자들 데려다가 간음하고 뭐 별짓을 다 했는데 왕맹이 어사대에 근무하면서 바로 이 사람을 길거리에서 잡아서 감금시켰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강태후가 부견에게 이야기를 해서 그 강덕을 살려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파발마를 이제 띄웠습니다. 이게 왕맹의 성격을 알기 때문에 바로 죽일 것 같아서 갔는데 이미 강덕의 목을 쳐서 저작거리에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뭐 황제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나서 왕맹이 그 당시에 속말로 발호하고 개판을 치던 귀족들 20명을 잡아서 전부 다 처형합니다. 그리고 나니까 그다음부터 국가의 질서가 바로 딱 잡혔습니다. 그리고 어사대에 있는 수많은 사람을 밑으로 내려보내서 지방관 중에서 완전히 엉터리로 난리치는 놈들을 전부 다 잡아서 처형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국가가 아주 전체가 정돈이 되는 이런 업적을 세웠고요. 더 중요한 업적은 왕맹은 인재 발굴이 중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황제에게 중요한 인재들을 많이 천거했습니다. 뭐 부용이라든가 아주 유명한 인재들이 많은데요. 그렇게 천거를 했을 뿐만 아니라 천거를 할 때 함부로 천거하지 못하도록 그 당시 유행했던 게 이제 구품 중정제인데요. 구품 중정제는 조비가 세웠던 위나라에서 이제 유행했었죠. 그것은 사실은 좋은 뜻이었습니다. 좋은 인재들을 천거에 의해서 선발하겠다는 제도였는데요. 인재를 상중하로 나눠서 상상, 상중, 상하, 중상, 중중, 중하, 하상, 하중, 하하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로 품격을 나눠서 이제 추천을 해서 이제 관리가 되게 했던 제도인데요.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귀족들이나 권력이 있는 자들이 자기 일파들을 형성하는 제도로 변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왕맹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천거 상벌제를 도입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어떤 사람을 천거했는데 이 사람이 업적이 안 좋으면 이 천거한 사람까지 벌을 줬습니다.
그리고 천거된 사람이 일을 잘하면 이 천거한 사람까지 승진을 시켜주었습니다. 즉 천거상벌제를 시행함으로써 함부로 사람을 추천하지 못하게, 그리고 진정 똑똑한 사람을 천거하도록, 그래서 이 관료사회에 상당히 똑똑한 인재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또 하나, 명재상들, 즉 범중엄이나 왕안석이나 또 방현령 같은 이 명재상들이 취했던 가장 중요한 조치 중에 하나가 뭡니까? 제가 이 시간에 많이 말씀드렸지만 용관들을 없앤 것입니다. 남아도는 관리들이요. 월급은 받는데 일을 안 하고 진짜 백성들만 괴롭히거나 주색잡기에 빠져있는 자들을 일시에 이제 제거할 방법은 사실 쉽지 않지만 왕맹이 그걸 시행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왕맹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물론 황제가 이제 허락한 것인데요. 관료들은 일정한 시간을 줄 테니 반드시 경서 중에 하나에 통달해야 된다. 또 하나의 조건은 무술에 뛰어나든 네가 무슨 물건을 만든 거에 뛰어나든 반드시 재주를 하나씩 갖고 있어야 된다. 활을 잘 쏘든지 뭐 창을 잘하든지 칼을 잘 휘두르든지 무슨 달리기를 잘하든지 어쨌건 재주가 하나씩 있어야 된다. 이 두 가지를 갖추지 못하면, 즉 문과 무를 갖추지 못하면 바로 파직시키겠다. 그렇게 해서 사실 능력이 없는 자들을 전부 파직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조건에 맞는 자들은 한 개급씩 다 승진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관료사회를 완전히 정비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이제 기강이 잡힌 것이죠. 그 다음에 부견과 이 왕맹이 일치했던 건 뭐냐면 백성이 근본이다. 그런데 백성 중에 한족이 대다수죠. 통치계층은 이 부견의 일족인 저족들이었지만 보통 백성들은 다 한족이었기 때문에 이 융화 정책을 썼습니다. 왕맹이 거기에 나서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한족에 대해서 절대로 차별을 두지 못하도록, 그래서 관리 선발이나 모든 제도에 있어서 아주 동등하게 취급하도록 굉장히 강하게 엄격하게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족과 북방민족이 잘 혼합이 되도록 해서 국가가 이제 강성해지게 만들었고요. 또 이 왕맹이 뛰어났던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견이나 왕맹은 젊은 날부터 이제 군사 전략에 대한 걸 많이 배웠는데요. 왕맹의 특징은 제갈량이 군사 전략에 뛰어났지만 실제 제갈량은 장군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왕맹은 군사 전략가이면서 직접 본인이 수만의 병력을 끌고 나가서 전쟁터에서 직접 살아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가장 강한 국가였던 전연을 거의 2년에 걸쳐서 공격하면서 완전히 멸망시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작은 전쟁들에 나가서 본인이 직접 지휘를 하고 승리를 이끌었고, 실제로 전진이 서고 나서 후조란 나라를 이제 무너뜨리고 이제 전진이 섰는데요. 후조에 동조했던, 그리고 부견에게 반대했던 이 부씨 일족 중에 많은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걸 이제 역사적으로 오공의 난이라고 그러는데요. 5명의 이제 공작들이 반란을 일으킨 것이죠. 그거를 왕맹이 아주 철저하게 제압합니다. 왕맹은 정치가일 뿐만 아니라 전략가이면서 또 군사적인 천재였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51살이라는 너무도 젊은 나이에 죽습니다. 왕맹이 실제로 부견과 손을 잡은 나이가 33살이고 실제로 본인이 중앙정계에서 권력을 갖고 전체를 계획해서 나갔을 때의 나이가 40살입니다. 불과 10년 사이에 그는 북방을 통일하는 그 기초를 완전히 만들어 놨던 것입니다. 실제로 전연을 멸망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가 죽고 나서 1년 후에 북방이 통일되는데요. 실제로는 이 왕맹이 살아있을 때에 모든 걸 다 했던 것입니다. 왕맹은 정치가와 군사 전략가일 뿐만 아니라 교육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교육의 중요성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인재 등용을 중시하는 사람이니까요. 당연히 교육에 중점을 뒀겠죠. 그래서 그 당시에 거의 유명무실화됐던 태학을 다시 세웠고 지방의 학교들을 세우기 위해서 교육을 보급시키는데 엄청나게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왕맹이라는 사람은 상당히 독특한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교육에도 성과가 있었고 군사적으로도 본인이 전략을 세워서 거의 북부를 다 통일했고 실제 나가서 싸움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정치가로서 부패한 관료들을 완전히 척결해서 이 국가 기강이 서게 해서 그리고 관료 제도가 효율적으로 돌아가도록 이런 조치를 취했고요. 인재 선발에 있어서도 물론 과거 제도를 시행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천거 상벌제를 통해서 그리고 관료들에게 하나의 경전과 하나의 무예를 익히도록 함으로써 관료 조직이 정말로 효율적인 조직이 되도록 했던 보기 드문 그러한 정치가였습니다. 그래서 중국 역사 속에서 사실 이민족 국가의 재상, 그 당시에 벼슬 이름은 승상이었습니다. 이민족 국가의 승상을 했기 때문에 수많은 역사 속에서 왕맹을 크게 평가하지 않았지만 역사적으로 나타나 있는 기록을 보면 왕맹은 정말로 재상 중에 재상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진흙 속에서 숨겨져 있는 진주를 발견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역사가인 버양이 그렇게 극찬을 했을 뿐만 아니라 강희 황제나 건륭제 같이 중국의 극성기를 이끌고 갔던 황제들은 왕맹을 무지무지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 사람이야말로 참다운 인재다. 국가에 이런 인재들이 있어야 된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물론 이제 청조의 입장은 만주족이 한족을 다스리는 입장에 있었기 때문에 왕맹 같은 인재가 필요했겠죠. 한족 중에서 왕맹처럼 자기네에게 협조하는 그런 인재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분들뿐만 아니라 실제로 후대의 이 왕조들도 전부 당이나 송에 있는 명신들도 왕맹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근데 놀랍게 우리나라에서는 왕맹에 대한 이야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제가 혼란한 시기에 태어났지만 혼란 속에서 밥을 굶어가면서도 유학과 군사 전략을 배우기 위해서 노력을 다했고, 혼란한 세상을 피해서 산속에 갔지만 결국 33살에 자기와 마음이 맞는 군주가 나타나자 세상으로 나와서 진짜 정치를 했던, 그리고 백성을 위해서 노력을 했고 그 당시 혼란한 사회를 통일시켰던 유명한 재상 왕맹에 대한 얘기를 드렸습니다. 사실 저도 왕맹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 감탄했습니다. 불과 10년의 세월입니다. 10년의 세월 만에 한 귀퉁이에 있던 전진이란 국가가 그 주변의 모든 국가를 다 점령하고 북부 통일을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유학적인 기반 속에서 여러 민족이 융합이 됐고 관료제도가 효율성을 띠게 됐고 경제가 발전하고 교육이 흥성하고 너무도 놀라운 그런 성과를 이뤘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왕맹은 중국 역사 속에서 주무왕과 강태공, 제환공과 관중, 유비와 제갈량, 여기에 버금갈 정도로 부견과 왕맹, 이 파트너는 중국 왕조사 속에서 찬연히 빛나는 제왕과 명신과의 파트너십이었습니다. 사실 국가 지도자와 그를 받쳐주는 이러한 신하가 있다면 어느 나라든지 융성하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왕맹이 너무도 많은 일을 혼자서 다 하다 보니까 마치 제갈량이 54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죽듯이 왕맹도 51살에 과로로 인해서 병을 얻어서 죽습니다. 그래서 죽을 때 왕맹이 북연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비록 남부에 있는 동진이 약해 보이긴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 정통성이 있는 것이 동진입니다. 그리고 동진의 국력을 얕봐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쉽게 생각해서 공격하시면 안 됩니다라는 마지막 유언을 남기고 죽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기고 공격에 나섰던 것이 바로 비수의 전쟁이고 그걸로 인해서 북연도 몰락하고 전진도 몰락하게 됩니다. 왕맹이 살아있었다면 아마 그걸 막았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전진이 전국을 통일하는 그런 기회를 갖지 못했던 것입니다. 자기가 살았던 시대를 융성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사실은 앞날도 내다봤던 유명한 재상 왕맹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